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그 지역 하나 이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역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거느리셨다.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지역은 이스라엘의 그 서쪽, 북서쪽 지역에 있는 그 헐몬산 그 근처에 있는 도시의 이름입니다. 이 헐몬산은 그 이스라엘의 요단강의 첫 줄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의 맺히는 이슬들, 이런 것들이 그 요단강의 시작이 되어서 이제 흘러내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 헐몬산은 비옥한 땅이라고 합니다. 그 근처가요. 그래서 당연히 빌립보 가이사랴가 아주 좋은 땅이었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곳에 많이 몰렸고요. 그런데 이 빌립보 가이사랴를 어떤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에 통치자가 누구냐면 헤롯 빌립이었는데, 헤롯 빌립, 그러니까 성의 헤롯이죠. 헤롯 가족이 대대로 이제 이스라엘을 다스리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는 대왕 헤롯, 예, 아주 그 헤롯의 가문 가운데 있어서 가장 그 시초나 마찬가지였던, 그래서 그 헤롯의 아들들이 이제 다스리는데, 그 헤롯 대왕 때는 이스라엘 전 지역을 헤롯이 다스렸지만, 이 헤롯 그 밑에 자손 때부터는 나라를 이렇게 나누어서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은 헤롯 빌립, 빌립이라고 하는 이름의 헤롯 왕이 다스리고 있었는데, 좀 이스라엘 통치 구조를 보면은 로마의 속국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로마의 속국으로서 총독이 먼저 파송이 되고요. 그런데 총국은 이제 본국에서 파송이 되고, 그리고 그곳을 다스리는 분봉 왕들이 있습니다. 그 왕은 가이사랴, 그러니까 한마디로 로마의 황제가 그 지역 출신들의 사람을 왕으로 세워서, 그러니까 로마라는 제국이 크니까 그 모든 제국을 중앙에서 다 집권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관장하고 있는, 그 지역의 문화를 잘 알고 있는 그들을 세워서 왕으로 이제 이끌고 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 왕을 견제하고 그리고 혹시나 반란을 일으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또 하나의 이제 통치 구조를 만들었는데, 총독이라고 하는 자를 보내어서, 그러니까 왕과 총독, 그러니까 왕은 그 지역의 특별한 그 문화적인 모든 것들을 습득한 사람, 그리고 이 왕을 견제하기 위한 또의 총독. 그래서 빌라도 총독도 있지만 헤롯 왕도 있었고, 이렇게. 그리고 이스라엘은 종교적으로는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는 곳에서 종교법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런 아주 희한한 통치 구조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 가이사랴는 그 통치자가 헤롯 빌립이었는데, 로마 황제 그 가이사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황제 이름을 앞에 붙이고 이제 자기 이름을 뒤에 붙여서 가이사랴 빌립보. 그래서 신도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주 새롭게 세워진 도시였고, 사람들이 신생도시니까 이제 많이 모이고 그곳에서 경제활동도 많이 일어나고 해서 아주 좋은 도시였죠. 자, 그래서 이 황제를 기념하기 위해서 헤롯 빌립이, 그러니까 아부하기 위해서 만든 도시였기 때문에 이름에 걸맞도록 웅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이제 로마 문화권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요. 계획된 도시였죠. 그래서 계획된 도시였던 것만큼 로마 신전도 계획돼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가운데 광장이 있고 광장 중심에 신전이 있고, 그리고 신전을 바라보는 하나의 옛날 이제 제가 그 과거 어릴 때의 소설, 단편 소설 같은 거 문학 시간에 배울 때 신장로라고 하는 단어를 배웠어요. 신장로. 새로 세워진 길이라는 거죠. 그럼 그 새로 세워진 길이 광장을 향해 있고 광장 끝에는 커다란 그 신전이 있고요. 그리고 그 광장을 향하고 있는 신장로의 좌우편에는 시장도 있지만 또 좌우편에는 조그마한 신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그 가이사랴 빌립보를 거느렸다라고 하는 것은 그 좌우의 신전들을 보면서 이제 그 길을 걸어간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걸으면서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27절에 보시게 되면 묻습니다. 자, 그러자 제자들이 말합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 합니다. 세례 요한이 이미 죽었죠. 근데 이제 세례 요한의 영이 예수님께 들어갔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 엘리야가 부활했다. 아니면 또 다른 선지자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영향력이 상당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주님은 물어보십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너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나는 누구냐?
그러자 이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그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단어로도 쓸 수 있고 메시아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의미는 무슨 뜻이냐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구원할 자로 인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의 글에 있는 그 메시아가 바로 당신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한 것이 어떻게 보면은 그 베드로가 처음으로 예수님을 향해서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인식을 이야기를 한 것이거든요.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온 메시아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보통 이 고백을 하면 야, 역시 대단하다. 베드로라고 할 만하다. 그리고 수제자구나. 정말 대단하다. 뭐 이 정도면 정말 대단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그 다음 이후에 보시게 되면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31절의 말씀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1절. 자, 시작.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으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아멘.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죽고 나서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이걸 말씀하셨어요. 안 하신 게 아니에요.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제자들이 잘 이해를 못합니다. 좀 도대체 또 무슨 말씀하시나. 예수님은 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들을 많이 하셨죠. 뭐 특별히 비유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내 몸을 먹으라 뭐 이런 말씀도 하시고, 내가 너에게 주는 떡은 살아있는 떡이다. 그리고 이거는 그 포도주를 나누시면서도 이거는 영원한 생명의 피이다. 이걸 마심으로 나를 기억하라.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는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니까 사람들이 막 혼란스러워가지고 도대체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해가지고 이해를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이 또 이렇게 내가 사흘 만에 살아난다, 내가 죽었다 살아난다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이 제자들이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한켠에는 그냥 또 나중에 또 말씀해 주시겠지 하면서 지나간 것 같아요.
자, 그러자 거기서 한 명은 이걸 그냥 지나가지를 못합니다. 예, 오늘 말씀 32절에 보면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했다, 항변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제 항변했다라고 하시는데 이 마가복음은 좀 이야기를 좀 디테일하게 설명하지 않고 좀 축소해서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가장 먼저 쓰여진 복음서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복음서는 마가복음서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은 그 디테일한 것들을 좀 살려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베드로가 뭐라고 항변했냐면은 여기는 등장하고 있지 않지만 다른 복음서에 보면 주님을 그렇게 혼자 내버려 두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서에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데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당신은 그리스도십니다 이렇게 짧게만 고백을 하는데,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항변한 내용을 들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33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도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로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혼이 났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래도 베드로 사도께서 제자들 중에서는 당신은 그리스도십니다라고 처음 고백했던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은 믿음의 개척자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 아브라함처럼 다른 제자들은 한 말 못하고 있는데 먼저 나서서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했잖아요. 그러면 참 칭찬받을 만하고, 그런데 갑자기 여기 뭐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런 말씀을 하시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도 베드로도 엄청 이게 상처받았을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그 진심을 담아서 얘기했는데 어떻게 예수님은 나한테 이럴 수가 있을까? 그런데 여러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고 하셨으면 사탄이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지금 그 유혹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아무 일도 없었던 거죠? 주님께서 그냥 대충 그냥 그렇게 말씀하신 걸까요? 이 사탄아 네 뒤로 물러가라라는 의미는 이미 베드로도 지금 입으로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라고 얘기를 해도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려고 하는 사단의 어떤 그 지금 유혹 가운데 노출되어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사단이 없는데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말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그것도 주님이신데.
사탄아 네 뒤로 물러가라 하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눈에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있어도 그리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보다 더 진취적으로 믿음 안에 있어서 먼저 그 믿음을 취하고 먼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 마음과 열정과 예수님을 보호하고자 하는, 교회를 보호하고자 하는 어떤 내가 지금 믿고 있는 신앙 공동체를 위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로서 그 일을 접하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의 일을 네가 생각한다. 그래서 물러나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그리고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 의미심장한 말씀하시는데 34절 읽겠습니다. 34절. 자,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계속이요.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이 34절과 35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사도 베드로에 대한 어떤 그의 가지고 있는 생각을 어느 정도 예수님께서 설명하셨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입장에 있어서는 주님의 죽으심이나 이 공동체가 받는 핍박에 대해서 허용이 안 되는 겁니다. 그건 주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잘 되는 거, 하나님의 뜻은 주님이 그냥 살아계셔서 조금 더 좀 깊이 나간다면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시키고 그리고 당신의 그 나라를 이루는 것에 대한 막연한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그림이 있었다는 거죠. 자기가 생각하는 그림. 그러나 그 그림은 죽으려고 하는 그림이 아니라 살려고 하는 그림인데, 한마디로 자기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그림이 아니라 십자가라고 하는 개념이랑은 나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개념이다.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몸된 공동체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기본 핵심은 무엇이냐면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가 무엇이냐? 살려고 하는 십자가 아니라 죽으려고 하는 십자가인데, 한마디로 자기 희생이죠. 자기 희생. 그 자기 희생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그것이 주님을 따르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다. 복음을 위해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받을 것이다. 오히려 역설적으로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진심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을 한 자들이라면 좀 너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림과 이 모든 것들을 바꿔버려야 된다. 바꿔야 된다. 왜 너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그 세팅 가운데 나를 자꾸 끌어들이려고 하느냐? 내가 생각하고 있는 세팅에 네가 따라와야지. 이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판에 우리가 들어가는 거지 우리가 만들어 놓은 판에 주님이 들어오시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라고 고백은 해놓고, 고백을 했으면 주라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내 주인이라는 뜻인데, 당신께서 내 주인이십니다. 그리스도십니다. 나를 구원할 자이십니다. 고백을 다 해놓고 내가 만들은 세팅 가운데에 자꾸 주님을 끌어들여 가지고 희생은 뭐 개뿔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어디 주님을 제가 그렇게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겠습니다. 나중에는 칼을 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말고의 귀를 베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해놓고 예수님께서 사탄의 뒤로 물러가라, 네가 지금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얘기를 그렇게 했으면 정신을 또 차려야 되는데 여기서 또 정신 못 차리고 나중에 주님이 붙잡혀 가실 때 또 칼을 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칼을 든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어떤 신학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평상시에 칼을 차고 다녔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불안했다. 두 번째는 열심당원 중에 한 사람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열심당원 셀롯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무력으로서 독립을 일으키려고 했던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칼을 평상시에 차고 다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거는 베드로가 좀 많이 불안했구나, 긴장감을 가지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아무리 주님께서 사탄아 네 뒤로 물러가라 했다 할지라도 <laughs> 여전히 베드로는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깔아놓은 세팅에 주님께서 들어오시기를 바라는 거지, 주님이 만들어 놓으신 세팅 가운데 자기가 들어가는 걸 상상도 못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가 그런 말씀을 나눴어요. 그 재직 수련회 때 가지가 본나무에 접붙임 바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그 본 줄기의 DNA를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원하시고 꿈꾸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는 본 줄기에 자기의 생각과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그 줄기에 가지가 접붙임 바 되어야 열매가 포도나무 열매를 맺히는 것이지, DNA가 다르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성경, 교회가 왜 존재를 해야 하고 교회가 무엇을 향해 나가야 하고 우리의 부르심은 무엇이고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될지 알기 위해서는 what, 우리가 뭘 해야 될지 알기 위해서는 why가 먼저 시작돼야 돼요. 우리가 왜 존재해야 되는지. 그것은 성경에 우리가 있는 말씀 가운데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지난 주일날 나눴었거든요. 그걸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그 자리 가운데 우리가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꾸 틀을 만들면 안 됩니다. 나의 신앙의 틀을 만들면 안 돼요. 내 신앙의 틀을 만들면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십니까? 자꾸 누군가를 비판하게 돼요. 내가 만들어 놓은 그림이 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교회는 이건데 쟤는 저렇게 살고 있네. 그러면 안 되지. 저 사람은 저렇게 살고 있네. 그러면 안 되지. 본질이 있습니다. 본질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오늘 말씀하시는 이 성경에서의 본질은 나를 따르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거예요. 거기에서 생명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알고 보면 믿음을 고백했다고 해서 다가 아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을 고백했다고 해서 다가 아니다. 왜인가? 그 믿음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림과 틀 가운데에서 믿음을 고백한 것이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나라의 틀 가운데 고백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 베드로가 지금 이 고백한 것이. 그래서 이 고백은 완벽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믿음을 고백할 때 주님 제가 믿습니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믿음이라고 하는 개념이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 믿음이 딱 보여줄 수 있는 이 성경은 이겁니다. 이렇게 이게 명사 가운데 물질 명사가 보여지는 명사는 있죠. 그러나 믿음, 사랑 뭐 이런 개념에 있어서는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게 없어요. 뭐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도 100년 전의 아름다움과 오늘날의 아름다움, 500년 전의 아름다움과 오늘의 아름다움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대적인 것이에요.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사랑이라 하면 그냥 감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뭔가 애틋한 그런 마음이 사랑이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사랑은 일단 감정을 빼놓고 얘기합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얘기합니다. 오래 참는 것이 감정입니까? 의지지요. 예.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고.
사랑은 끝까지 믿어주는 거, 끝까지 참는 거, 인내하는 거. 감정이 그 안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고 하는 개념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사랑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사랑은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믿음을 고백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믿음의 세팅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의 세팅이랑 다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 무엇이냐면 네 자신을 부인하라 이거예요. 부인하라. 그리고 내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 나도 짊어지고 갈, 이제 내가 이제 죽게 되면 3일 만에 부활할 것인데 그 죽음의 길을 같이 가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신앙생활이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쉬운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아니 예수님 믿는 게 뭐 그렇게 어렵다 그러고 믿음으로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만 고백하면 되는데 그게 뭘 그리 어렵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사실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바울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야 된다고. 여전히 우리는 공사 중이고 여전히 우리는 자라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붙드시고 하나님, 나의 믿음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나의 삶이 나 자신을 부인하고 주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내시고 함께 따라갈 수 있는 그 신앙이 되게 하옵소서. 이 마음으로 오늘 이 아침 기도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